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노뉴스입니다. 최근 배우 이다해가 결혼을 앞둔 가수 은건에게 솔직한 경험담을 털어놓으며 화제가 되고 있다. 이다해는 결혼 직전 겪었던 불안과 감정을 숨김없이 고백하며 많은 예비 신부들이 겪는 marriage blue에 대해 공감을 표했다. 이러한 그녀의 발언은 결혼을 앞둔 많은 이들에게 현실적인 고민을 던지는 계기가 되었다. 이다해는 결혼 2주 전이 가장 힘들었으며 극심한 불안감을 겪었다고 밝혔다. 그는 결혼을 앞두고 이 사람이 맞을까? 라는 고민이 들었고 심지어 확신이 서지 않았다고 털어놨다. 하지만 결국 불안은 결혼 상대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예민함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다고 덧붙였다. 이다해의 발언은 결혼을 앞두고 감정 기복을 겪고 있는 은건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은건 또한 결혼과 안정에 대한 고민으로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한다며 불안을 토로했다. 이에 방송인 심진화가 marriage blue 자가 진단 질문을 던졌고 은건은 결혼에 대한 확신이 없다고 답하며 솔직한 심정을 밝혔다. 이는 많은 예비 신랑, 신부들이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인 고민으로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겪는 심리적 갈등을 조명했다. 이다해는 1984년생으로 가수 세븐과 8년간의 열애 끝에 지난해 결혼했다. 두 사람은 혼인신고를 마친 뒤 46억 원 상당의 초호화 신혼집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다. 해당 신혼집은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럭셔리 하우스로 알려져 있으며 최고급 인테리어와 최신식 스마트 홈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 자녀는 아직 없는 상태로 두 사람은 각자의 커리어를 유지하면서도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이다해는 한국과 중국을 오가며 활동 중이며 최근 중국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단 4에서 5시간 만에 매출 100억 원을 기록하는 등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이러한 그녀의 성공으로 인해 그녀의 총자산은 1000억 원에 육박할 것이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다. 한편 세븐 또한 연예계에서 꾸준한 활동을 펼치며 높은 수입을 기록하고 있어 두 사람의 재산 규모는 상당할 것으로 예상된다. 만약 이혼이 발생한다면 1000억 재산 분할은 어떻게 될까? 현재 이다해와 세븐은 원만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지만 만약 이혼이 현실화된다면 재산 분할 문제는 어떻게 될까? 전문가들에 따르면 혼인 기간과 기여도를 고려하여 재산이 나눠지게 된다. 이다해는 중국과 한국에서 활발한 사업 활동을 펼치며 자산을 크게 늘려왔고 세븐 또한 오랜 연예계 활동을 통해 많은 재산을 축적했다. 법적으로는 부부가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에 대해 기여도를 따져 분할하게 되는데 혼인 기간이 짧을수록 각각의 개인 재산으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다. 만약 두 사람이 이혼한다면 결혼 전 취득한 재산과 각자의 개인 사업 수익에 대한 기여도를 따져야 한다.
혼인신고 후 공동 명의로 취득한 재산이라면 분할 대상이 될 수 있으며 특히 46억 원 상당의 신혼집이 재산 분할의 핵심 쟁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또한 혼인 중에 형성된 금융자산, 부동산, 사업체 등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며 이혼 과정에서 이러한 자산 분배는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과거 유명 연예인들의 이혼 사례를 보면 결혼 기간이 짧을 경우 각각의 재산이 개별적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공동으로 투자한 부동산이나 사업이 있을 경우 기여도에 따라 일정 부분 나눠야 하는 경우도 있었다. 이다해와 세븐이 만약 이혼하게 된다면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재산이 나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다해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결혼은 단순히 사랑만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요소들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특히 재산 문제는 혼인과 이혼 모두에서 중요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 결혼을 앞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이해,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들을 미리 고려하는 것이다. 재산 문제뿐만 아니라 성격 차이, 가족 문제, 미래 계획 등에 대한 논의가 충분히 이루어져야 한다. 사랑은 결혼의 출발점이지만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준비가 없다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어렵다. 하지만 이다해와 세븐이 현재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가정은 단순한 가설에 불과하다. 중요한 것은 결혼을 앞둔 사람들이 현실적인 문제들을 미리 고민하고 대비하는 것이다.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가 아닐까? 결국 사랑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하는 마음일 것이다. 이다해 근황. 이다해 과거, 이다해 임신. 배우 이다해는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지닌 인물이다. 그녀는 드라마, 영화, 그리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최근에는 가수 세븐과의 결혼 소식 이후 근황이 더욱 화제가 되고 있으며 그녀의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행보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더욱이 그녀의 임신설까지 제기되면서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이다해는 1984년 4월 19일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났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연기에 대한 꿈을 키우며 학창시절을 보냈다. 이후 2001년 미스 춘향 선발대회에서 진을 차지하며 본격적으로 연예계에 발을 들였다. 드라마 데뷔는 2002년 KBS 드라마 손수의 시대를 통해 이루어졌으며 이후 왕꽃 선녀님, 마이걸 등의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력으로 주목받았다. 특히 2005년 방영된 SBS 드라마 마이걸에서 주인공 주유린 역을 맡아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고 이후 에덴의 동쪽, 준호, 미스 리플리 등의 작품을 통해 다양한 연기 변신을 시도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갔다. 배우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이다해는 사생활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아왔다. 특히 2016년부터 공개 연애를 시작한 가수 세븐과의 관계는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았다.
두 사람은 8년간의 열애 끝에 2023년 5월 6일 결혼식을 올리며 부부가 되었다. 세븐은 결혼식에서 이다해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평생을 함께할 사람이라며 애정을 드러냈고, 이다해 역시 SNS를 통해 이제는 부부로서 함께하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고 소감을 전했다. 두 사람은 신혼생활을 즐기며 행복한 모습을 공개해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다. 이다해 임신설의 진실은? 최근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 이다해의 임신설이 제기되며 큰 화제가 되었다. 그녀가 결혼 이후 공식 석상에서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일부 SNS 사진에서 헐렁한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이러한 추측이 나왔다. 그러나 이다해와 세븐 측은 아직 공식적으로 임신 소식을 전하지 않았다. 이다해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결혼 후 새로운 삶을 즐기고 있다. 아직 계획이 확정된 것은 없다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다. 이에 대해 팬들은 기쁜 소식이 있다면 직접 알려주겠지, 두 사람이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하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이다해는 결혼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녀는 최근 해외여행 사진을 SNS에 공유하며 여유로운 일상을 팬들과 나누고 있으며 여전히 변함없는 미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또한 이다해는 다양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광고 및 홍보 활동을 진행 중이다. 패션 및 뷰티 업계에서도 그녀의 영향력은 여전하며 특히 세븐과 함께한 커플 화보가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연기 활동과 관련해서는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녀가 차기작을 신중히 검토 중이라고 전해졌다. 팬들은 이다해의 새로운 작품을 빨리 보고 싶다, 어떤 역할로 돌아올지 기대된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다. 이다해와 세븐은 연예계에서도 보기 드문 장기 연애 후 결혼한 스타 커플로 많은 팬들에게 이상적인 연애와 결혼의 롤모델로 자리 잡았다. 두 사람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의 큰 지지를 받고 있다. 한 네티즌은 이다해와 세븐을 보면 정말 사랑이 뭔지 알 것 같다. 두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댓글을 남겼고, 또 다른 팬은 이다해는 여전히 아름답고 세븐과 너무 잘 어울린다. 앞으로도 오래오래 행복하길이라고 응원했다. 또한 이다해의 연기 활동에 대해서도 기대가 높다. 그녀가 과거 다양한 작품에서 보여준 연기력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녀의 차기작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준호 같은 명작을 또 찍어줬으면 좋겠다. 이다해가 다시 안방 극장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라는 반응도 많았다. 이다해는 연예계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배우로 그녀의 삶과 커리어는 항상 화제의 중심에 있다. 결혼 이후에도 그녀의 행보에 대한 관심은 여전하며 특히 임신설과 관련된 이슈는 더욱 이목을 끌고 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녀가 행복한 삶을 이어가는 것이다.
팬들은 그녀가 앞으로도 멋진 배우이자 행복한 아내로서 활약하길 응원하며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기대하고 있다. 향후 그녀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세븐과 함께하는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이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을 종료하기 전 저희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내세요.